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인사 청탁 의혹이 인터넷 매체 서울의소리를 통해 다시금 불거졌지만 폭로된 내용이 실제로 어떠한 변화도 이끌어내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서울의소리는 최재영 목사와 김 여사 간의 메신저 대화 내용을 공개하며 인사 청탁 의혹을 제기했으나 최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인사를 청탁한 듯한 내용이 담겨 있으나 이 청탁이 실제로 이행된 바 없음이 드러났다. 특히 최 목사가 인사 청탁을 하였으나 김 여사가 인사 청탁을 받아들여 누군가의 실행에 옮겼거나 또 그 청탁을 받아들여 그 인사가 실지된 상황이 전무하기에 오히려 서울의소리가 공개한 영상이 김 여사에게는 청렴을 보여준 미담으로 결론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다. 공개된 대화 내용에 따르면 최 목사는 김 여사에게 여러 차례 인사 청탁을 시도했으나 김 여사의 답변이 없었고 관련 청탁이 실현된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다. 이러한 상황은 최 목사의 주장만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실제로 김 여사나 대통령실의 관여가 확인되지 않아 뇌물죄 적용이 어려워 보인다. 서울의 소리 측에서 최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청탁을 요구했다는 지난 이십삼 일 서울의소리가 공개한 내용의 메시지는 크게 김창준 전 의원의 바이든 미국 대통령 만찬 참석과 국립묘지 안장 국정자문위원 임명이다. 공개된 내용은 최재영 목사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김건희 여사와의 접견에서 명품 화장품 등을 건넨 후 미국에서 삼선 연방 하원 의원을 지낸 김창준 전 의원을 언급하며 국가 원로로서 국정자문위원으로 임명해주면 좋을 듯하다는 취지로 김건희 전 대표에게 청탁하는 듯한 메신저 대화다. 서울의소리는 또 김건희 전 대표에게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을 준 후 김창준 전 의원을 사후에 국립묘지에 안장할 수 있도록 청탁했으며 이와 관련해 대통령실과 국가보훈처의 직원들이 직접 움직였다고도 주장했다. 이 메시지에 김건희 여사의 답변은 없다. 즉 결론은 최 목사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 정작 김 여사가 청탁을 들어준 정황이나 사실이 전무하다는 것이다. 무엇보다 김 전 의원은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직책도 맡고 있지 않고 있으며 또한 김 전 의원의 전과 이력 때문에 국립묘지 안장이 불가하다. 아울러 보훈처 직원들이 실제 움직인 정황이나 김 여사가 지시한 정황도 서울의소리 측은 제출하지 않았다. 더불어 최 목사는 여사님이 방송이 재개되도록 힘써주시면 감사하다고 했지만 김 여사는 아무 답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최 목사는 해결이 안 되는 것으로 알면 될까요? 라고 되묻기도 했다. 이 요청 역시 최 목사의 일방적인 요구사안만 존재할 뿐 이를 김 여사가 해결해준 정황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다. 최 목사의 이러한 행동은 일부에서 잠입취재, 함정취재라고 비판되고 있다. 잠입취재나 함정취재는 정보를 얻기 위해 상대방을 잠입, 유인 등을 하여 범죄를 저지르게 하는 취재 방식을 말하며 이는 법적으로 논란의 여지가 크다. 특히 청탁을 유도하는 과정에서의 법적 문제나 윤리적 책임이 최 목사에게 돌아갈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다. 따라서 대가성이 없으면 뇌물죄는 성립되지 않는다. 아울러 최 목사 역시 청탁이 아닌 잠입취재나 함정취재라는 데 입이 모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오히려 김 여사의 부패를 입증하기는커녕 그녀의 무죄를 강조하는 결과를 낳았다고 분석하고 있다. 최병묵 전 월간조선 편집장은 실제로 이루어진 청탁이 없다면 서울의소리의 폭로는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김 여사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일방적으로 청탁한 정황만 존재하는 것, 오히려 최 목사에게 적용할 수 있는 청탁금지법 위반만 해당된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최 전 편집장은 최 목사가 잠입 취재를 주장한 것과 관련해서도 최재영 목사는 분명 이것을 처음 공개했을 때 김건희 여사가 뇌물 청탁을 받는 인물이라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이었을 텐데 결론은 김건희 여사에게 청탁을 했지만 이루어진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보여준 셈이라고 지적했다. 일각에서는 김 여사의 부패를 강조하기 위한 최 목사와 서울의소리 폭로가 오히려 미담이 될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것으로서 서울의소리 측에서 새로운 물증 제시가 없다면 검찰이 김 여사를 처벌하는 것조차 불가하다는 것에 무게가 실어주고 있다. 서울의소리 측은 이런 청탁 정황이 담긴 카카오톡 대화 자료 일 년 다섯 개월 분량을 검찰에 모두 제출하겠다고 밝혔다. 이는 김 여사에 대한 비리를 밝힐 새로운 증거들을 제시하겠다는 의중이자 김 여사 사건에 대한 여론전을 지속해 나가겠다는 의도로 비춰진다. 한편 전문가들과 일반 대중은 이 사건을 통해 김 여사의 무죄를 강조하거나 오히려 청렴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다. 최 목사의 청탁이 김 여사에게 수용되지 않았다는 점은 오히려 김 여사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또한 청탁 의혹을 제기하는 과정에서의 취재 방식에 대한 비판은 최 목사와 서울의소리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더할 수 있다. 이 사건에서 보여지는 것은 청탁의 시도와 거부의 상황이며 이는 청탁금지법의 정신을 강조하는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다. 더불어 김 여사가 청탁을 거부함으로써 법적인 깨끗함을 유지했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결국 김 여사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최 목사는 그의 취재 방식과 의도에 대해 비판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전체적으로 잠입 취재나 함정 취재의 위험성을 강조하는 사례가 될 수 있다.